아, 용돈 벌써 다 썼네. 야, 너 숨 크게 쉬지 말랬지? 공기 아깝다고!
우리나라에 진짜 공기가 부족하다면?
아, 뭘 공기 가지고 그래. 지금 나라에 공기 부족해서 수입해오는 거 몰라?
지금 담배가 어딨더라?
이거 찾아요? 아, 그걸 왜 부셔? 공기도 부족한데 오염은 절대 안 되지. 이건 좋구만. 뭐여 임마? 민성아 뭐해?
나 산소가 부족해서 머리 아파.
아, 배가. 야, 더럽게 그걸 왜 마셔?
이거라도 마셔야.
얘들아, 나 공기 샀다.
야! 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이거 황사 아니야? 테무에서 샀더니 그만.
아, 중국 진짜!
우리 그냥 편의점에서 사자.
거기선 100만 원이야.
그럼 그냥 황사 마실까?
야, 저 사람 범죄자야.
너가 어떻게 알아?
전자발찌 대신 전자코치 쳤잖아.
전자코치?
그래, 3분에 한 번 숨 쉴 수 있는 거.
와, 저러면 범죄는 확 줄겠다. 저 당근에 공기 산다고 하셨죠?
아, 네. 여기요.
오, 완전 가볍네요.
공기니깐요.
아, 맞다. <laughs> 이제 공규가식 좀 해볼까?
어? 이게 뭐야?
공기돌? 이거 벽돌 사기 아니냐고!
아이!
돈 주고 공기 받는 세상 싫으면 좋아요!